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자, 이번 주 오 주차 자, 일 차시 수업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수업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이전에 이제 그 일에서 사까지 우리 공부를 했었죠, 그죠? 그 우리 손으로 한번 어, 이전에 우리 배웠는 숫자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우리, 우리 내밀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일입니다. 일, 하나. 자, 손가락 두 개, 둘, 이, 자, 삼, 셋, 자, 사, 넷. 음, 요렇게 했죠, 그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 숫자 오, 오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오에 우리 수업 들어가기 전에 우리 숫자송 한번 신나게 한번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배워야 될 숫자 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선생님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 오 어떻게 생겼어요? 응? 많이 봐봤죠, 그죠? 숫자 오. 자, 처음에 우리 숫자 오, 그 다음에 우리 다시 우리 한글로 썼죠, 그죠? 오, 다섯, 그 다음에 우리 바둑알로 표시되어 있는 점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죠? 그 옆에 우리 처음에는 우리 색칠하듯이 한번 숫자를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색연필을 가지고 우리 요 칸에 맞춰 가지고 이쁘게 한번 색칠 한번 해볼게요. 자, 쓰면서 한번 숫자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숫자 오. 자, 다음 한글로 쓸 때는 이렇게 오. 자, 다음 개수를 나타내는 다섯. 자, 친구들 다 이쁘게 색칠했어요. 자, 다음 우리 흰색 바둑알로 되어 있는 거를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다섯 개를 한번 표시를 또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자, 다음 우리 학습지 다음 페이지에 넘겨서, 자, 우리 한번 풀어볼까요? 다시 회전목마에 있는 말의 수를 세어봅시다. 어? 요 우리 회전목마나 마차나 이런 데는 놀이공원에 가면 많이 있다, 그죠? 응? 자, 우리 그림 위에다가 우리 숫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몇 마리인지 한번 세알려 볼게요. 자, 숫자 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자, 총 우리 숫자 오. 숫자 오입니다. 오. 아시겠죠? 다음 우리 마차. 마차의 수는 몇 개인지 한번 세알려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총 마차의 개수는 오, 다섯 개입니다. 자, 다음에 우리는 우리 이제 개수를 세알려 봐서, 세알려서 이제 맞는 숫자에다 동그라미, 어, 동그랗게 우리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똑같이 위에처럼 숫자를 한번 써볼게요. 머리띠가 몇 개인지. 머리띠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래서 총합은 오에다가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면 됩니다. 자, 다음 음료수. 음료수는 친구들이 한번 선생님처럼 옆에 그림을 우리 앞전에 우리 머리띠 했는 것처럼 개수를 세알려서 몇 개가 있는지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했습니다.